요즘 파이 네트워크 보면 마음이 무겁죠? 그래프도 분위기도 완전히 식었어요. 이럴 땐 수익보다 생존이 더 중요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지금 매우 심각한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가격은 삼백이십칠 원 지지선 부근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 자유낙하 수준의 폭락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추가 하락폭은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 열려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닙니다. 시장 구조 자체가 완전히 붕괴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하락 추세 속에서 가격은 계속 낮은 고점과 낮은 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정화 신호는 전혀 없습니다. 매수세는 완전히 사라졌고 매도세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역시 급감했습니다. 수요는 사라지고 공급만 남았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파이 네트워크는 전형적인 약세 구조에 갇혀 있습니다. 가격은 이동평균선 아래 깊숙이 위치하고 있고 반등이 나와도 즉시 눌리며 무너집니다. 현재 삼백이십칠 원 지지선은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지만 조금만 충격이 와도 붕괴될 위험이 높습니다. 글로벌 환경도 매우 독성 수준입니다. 비트 dominance는 오십구 퍼센트까지 올랐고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한 달 전 칠십에서 이십육으로 폭락했습니다. 이는 자금이 완전히 비트로 이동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알트코인 자금이 급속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파이 네트워크 같은 프로젝트는 완전히 외면받고 있습니다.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건 파이 네트워크 고유의 문제입니다. 규제기관의 감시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생체 데이터 활용 논란과 불투명한 토크노믹스, 그리고 내부 보유 물량 집중 구조가 심각한 신뢰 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겹치며 프로젝트 전체가 무너질 위험에 놓였습니다. 프로젝트 신뢰도에 대한 의심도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는 파이를 제도권 밖의 불안정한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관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결국 유동성이 마르고 가격은 방어선을 잃게 됩니다. 현재 시장은 완전히 매도 우위 구조입니다. 매수세는 없고 매도 압력만 쌓이고 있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붕괴 전 패턴이에요. 글로벌 시장에서도 시월 한 달간 청산액이 십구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dominance는 삼 퍼센트, 자금은 완전히 얼어붙은 상태입니다. 제 경험상 이런 구간에서 회복을 기대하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긍정적 뉴스가 있어도 매크로 약세 앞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수익이 아니라 자산 보존입니다. 보유자는 노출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즉시 줄이는 게 안전합니다. 새로운 진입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확실한 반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지금 기술적 약세의 시장 독성, 규제 리스크와 신뢰 위기가 겹친 완벽한 폭풍 속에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아무리 좋은 개발이나 개선도 가격을 지탱하지 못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파이가 회복할까가 아니라 이 폭락을 견딜 수 있겠느냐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파이코인 채굴 방법과 가속 코드에 대해 문의를 주십니다. 파이코인 채굴에 대해서는 많이 아시죠? 근데 가속 코드에 대한 건 모르시더라고요. 가속 코드는 파이코인 채굴할 때 채굴량을 늘리는 기능으로 보통 이십오 퍼센트부터 시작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런 게 왜 필요하냐면요. 최근 시장에서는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력들이 저가 매집을 위해 인위적으로 가격을 눌렀기 때문이거든요. 파이는 하반기에 예정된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대규모 거래와 변동성이 함께 오는 구간으로 세력들은 그 전부터 매집을 시작해 상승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파이 홀더분들이나 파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파이에 대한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과거에도 lockup 해제 전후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 파이 네트워크의 가격이 약 영 점 공오 달러 수준이었을 때 저는 단계별 수익 전략을 제 시청자분들에게 제시했죠.
첫 번째 목표는 십 퍼센트, 두 번째는 이십 퍼센트, 세 번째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최종 목표는 백 퍼센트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파이는 영 점 공오 유에스디에서 일 점 이 유에스디까지 단 몇 주 만에 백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컨센서스 직전 일 점 삼오 유에스디를 돌파하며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그 덕분에 제 구독자분들은 손실 없이 모두 플러스 수익을 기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수백 퍼센트 급등할 때 그걸 그대로 먹었죠. 제 시청자분들이 받으신 증거들이 있어요. 제 전략의 근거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tokenomics가 완전히 공개되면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 둘째, 코인데스크 컨센서스 이천이십오 참가 확정 소식으로 업계 최대 이벤트를 앞두고 있었다는 점. 셋째, 바이낸스 지갑에서 테스트 transaction이 포착되며 상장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제 전략의 핵심은 정확한 진입 타이밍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였습니다. 왜냐면 전 차트와 세력들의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때 수익은 단지 시작에 불과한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지금 이전보다 훨씬 큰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집 전략의 핵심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lockup 해제 당일보다 이에서 삼 일 전부터 거래량이 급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간을 미리 인식하고 진입 타이밍을 설정해야 해요. 또한 상승 구간에서는 욕심을 버리고 목표 수익률을 정해 단계적으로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력보다 늦게 매도하면 원하는 구간에서 팔기 어렵습니다. 안전한 수익 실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별도의 완전 분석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단순 요약이 아닌 real action manual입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오픈 mainnet은 이미 가동 중입니다. 컨센서스 이벤트와 tokenomics 공개로 시장 신뢰도는 최고조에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거래소 상장 발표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한 번의 대폭발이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죠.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상장 대비용 전략 보고서 전체 실시간 업데이트, 그리고 세력 자금의 이동 흐름, 지금 파이를 빼야 하는지 넣어야 하는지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포트폴리오 역시 상당량의 파이를 보유 중이며 추가 매수 자금도 확보했습니다. 저는 이번 사이클에서 졸업하고 코인판 뜨려고 합니다. 다른 유튜버들과 달리 저는 실제 자금으로 트레이딩하며 모든 결과를 공개 검증해요. 지난 랠리에서 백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낸 그 전략 그대로 이번에도 같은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그 안에는 정확한 매집 타이밍, 상장 전 가격 시나리오, 그리고 단계적 익절 전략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고 싶으신 분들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 리포트는 이전과 동일하게 triple digit 수익률을 만든 분석법 그대로입니다. on-chain 데이터, 거래소 활동 지표, 매집 패턴, 리스크 매니지먼트까지 모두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단 일주일만 늦어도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난번처럼 주저한 사람들은 후회했고 준비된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파이 네트워크의 랠리는 단 한 번뿐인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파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